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월요일입니다. 아, 조유나의 긍정확언 오늘도 시작해 보아요. 네. 아, 나는 나 자신을 돌보며 배려할 줄 안다. 나는 수월하고 편안하게 삶을 받아들여 하나가 된다. 조유나는 삶의 물결 위에 애씀없이 편안하게 흘러간다. 나의 잠자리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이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하다. 나는 나의 지금 모습 이대로가 좋다. 나는 어떠한 변화가 오더라도 나의 재정 상태는 변함없이 안정적이다. 나는 몸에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고 내 몸을 잘 돌본다. 나는 언제나 삶이 주는 기쁨을 받는다. 나는 언제나 나에게는 긍정적인 면을 발견한다. 나는 매일 삶을 더 좋게 만드는 새로운 지식을 배워간다. 나는 이 세상에 빛이 되는 소중한 존재이다. 나는 사랑으로 빛나는 존재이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아름다운 세상에 감사와 경애를 표한다. 나는 내 삶의 목적을 매일매일 실현해 가는 중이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일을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지금 시작한다. 나는 매일 변화하며 성장한다. 내 안에는 성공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이미 갖춰져 있다. 내가 향하는 곳 어디에나 도움이 기다리고 있다. 내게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들 힘이 있다. 부와 풍요. 내게는 항상 나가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이 들어오고 있다. 네. 나는 항상 커지고 있는 부를 창조하는 나의 능력을 신뢰한다. 돈은 내게 애쓰지 않고도 쉽게 들어온다. 나의 저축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으로 가능한다. 돈은 애쓰지 않아도 손쉽게 내게로 온다. 내가 쓰는 모든 돈은 사회를 부유하게 하고 몇 배로 커져서 내게 돌아, 돌아온다. 나는 지금 커다랗고 꾸준하며 믿을 수 있는 영구적인 재정적 수입을 가지고 있다. 나는 지금 빠르고 실질적으로 증가하는 나의 재정적 수입에 감사한다. 나의, 나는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다. 조유나는 모든 돈은 나의 풍요와 기쁨, 활력을 키우기 위해 나를 위해 움직인다. 조유나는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로 선택한다. 조유나가 소비하는 돈에 기분 좋은 기분을 느낀다. 나의 재정적 상황은 매일 매순간 점점 더 좋아진다. 조유나는 지금 많은 돈을 축적하고 있다. 내 마음은 수익성 높은 아이디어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위대한 부가 지금 내게로 흐르고 있다. 나는 쉽게 힘들이지 않고 부를 창조한다. 나는 내가 창조하는 방식으로 성공을 정의한다. 일 년에 십억 벌기, 매달 순수익 일억 벌기, 매달 소개 세 명, 매일 소개 세 명 받고 매일 체결하기, 매일 좋은 사람 만나고 배우기, 나와 함께 마음 맞는 사람과 일하고 좋은 사무실에서 일하기, 내 몸은 건강하고 활기차고 오십 킬로그램 유지하기, 얼굴은 점점 예뻐지고 피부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재생하며 예뻐지고 나이는 거꾸로 먹고 있다. 하루에 세 시간 일하고 돈을 법니다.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얻고 여행도 자주 다니고 있습니다. 내 주변에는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으로 넘쳐납니다. 나는 행운 여신이다. 부자다. 긍정의 왕이다. 조유나는 가는 곳마다 귀인을 만나고 하는 일마다 대박이 나고 점점 더 건강하고 행운이 따라다닙니다. 온 가족이 건강하고 행운이 따르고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집니다. 네, 오늘의 긍정확언 읽어드렸습니다. 네, 주변에 항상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사람들이 항상 보게 되죠. 그런 일이 있을 때, 어, 어떻게 하나요? 그럴 때는 아, 축복해 주세요. 그러면 당신한테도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사돈이 땅 산다고 배 아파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그러다 보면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만이 축하받을 자격도 있답니다. 그 일이 당신한테도 바로 나타날 수 있답니다. 예, 좋은 일이 곧 나타날 거니까요. 기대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뿅.